작년부터 이 부동산 얘기 나오고 저, 저희, 제가 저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제가 제일 호, 이십일 대 제일 호 법안으로 내서 그걸 통과시켜서 아 저는 이제 국회에서 이십일 대 국회에서 해야 될 일은 정말 밥값을 했다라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왜냐하면 저는 당연히 혼선도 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어 저는 이거는 거쳐가야 되는 혼선이고 이걸 절대적으로 중요하게 저, 생각을 한다. 거기다가 제가 저는 주택청이 필요하다. 지금 이거, 이런 거 얘기 마, 말씀하시는 거 있잖아요. 서울시장한테만 얘기한다고 이게 잘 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특히 임대주택 관리에 대한 노하우에 관련된 거는 정말 노하우예요. 그리고 굉장히 세부적인 실무적인 거라서 그걸 다루는 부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부터 저 엘에이치를 만들 게 아니라 제가 엘에이치 만들 때부터 반대. 저렇게 되면 오만하고 도취하고 또 해먹을 거고 저래 지금 요번에 해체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 저기 택지개발이나 주택개발에 관련된 거는 지방의 공사로 넘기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중요한 거는 주택청을 만들어서 이런 모든 거를 관리할 수 있는 게 앞으로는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택청을 어, 만들어야 된다 이 얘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토지임대부 지금 삼십, 삼십만 호 지으시겠다. 제가 어저께는 토론회 하면서 자세히 얘기를 그거까지 얘기할 시간이 없어서 제가 얘기를 못했는데, 제가 그 박영선 후보님께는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분도 안, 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요. 지금 삼십만 호를 어, 다 짓지도 못하시려니와 그거를 전체를 다 공공자가, 그러니까 토지 임대부로 해가지고 다 분양을 하시겠다는 거거든요. 다만 땅은 분양을 안 하니까 자가, 공공자가가 된다라고 하시는 건데, 공공자가가 꼭 좋은 게 아닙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아까 팔 년, 어, 청년 임대주택에 팔 년을 보장하는 거 가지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시지만 사실은 이, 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요. 팔 년을 임대주택으로 지금 이제 지금 저 현재의 영구임대주택, 국민임대주택, 공공임대주택은 거의 다 삼십 년 이상 사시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은. 왜냐하면 지금 임대주택이라고 해서 삼십 년 이상 못 살리라는 법이 절대로 없습니다. 그리고요, 이걸 또 아셔야 되는 게 임대주택은요, 어, 서울에 사는 사람들이 자기 집을 가진 사람은 오십일 퍼센트지만 임대에 사는 사람은 육십 퍼센트예요. 그 이유가 뭐냐? 자기 집에 있어도 딴 데 가서 살아야 되는 이유가 많은 거예요. 대도시에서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 연세, 저 연희동에 집을 갖고 있어도 내가 실제로 일하는 건 구로구일 수도 있는 거예요. 거기 가서 임대 아파트에 살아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
이걸 생각하면 임대 아파트를 많이 가지고 공공임대를 가지고 있으면 이 사람들은 움직이면서 다닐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작은 어떤 거는 처음에 일곱 평, 그 다음에 열세 평, 한 스물다섯 평까지 나오면은 이런 걸 가지고 있는 게 대도시에서 필요하지, 공공자가로 해서 딱 놓잖아요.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용산에 공공자가로 해놨다고 그래 봅시다. 거기에 스물다섯 평에 내가 평생에 저기 잘 살면 좋을지 모르지만 공공자가에 있는 사람이 그걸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디가 자기가 만약 어 저쪽, 저쪽에 어 수도권에 가서 일을 해야 된다. 그쪽에 주택을 얻어야 되는데 그럼 공공자가에 있는 사람 보고 그거 임대하고 나가 저기 딴 데 임대하고 그 아니 저 아, 왜냐하면 저는 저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다, 네, 김진애 다음 라운드 분들이 더 기다리고. 네네.
왜냐하면 현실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시간이 너무 가고
현실을 아셔서 그걸 가지고 있으면은 공공자가에 반값으로 있는 사람이 자기는 비싸게 임대해놓고 딴 데 가서 살게끔 하겠습니까? 공공자가라고 하는 게 절대로 좋은 것만은 아니라고 하는 거를 제가 얘기를 드려서 그걸 마치 최고 선인 것처럼 얘기하시는 거는 문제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 안에서의 불평등을 또다시 만드는 이런 수단이 되기도 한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 그 혹시 그러면 요거 온라인에서도 그 제안이 오셔가지고 아까 전에 이제 출발 자산하고 지금 그 공공자가 정책에 대해서 김진애 후보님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요거는 또 답변을 해주시는 게 어떨까요?
할까요? 그 시간이 뭐 많이 지나면 네.
네, 네, 시간 최대한 빠르게 조정하겠습니다. 네.
저는 어, 그 공공자가를 어, 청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예를 들면 반값 아파트로 공급을 하잖아요. 제가 평당 천만 원에. 그러면 스무 평이다. 그럼 이억이에요. 근데 이 이억이 청년들한테 부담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지분 적립, 그러니까 그 토지 임대부 주택 플러스 지분 적립형 아파트 어, 이렇게 하면 처음에 집을 살 때 어, 전체의 십 퍼센트만 어, 일단 내고, 어, 그럼 이제 이천만 원이면은 내 집을 사는 거죠. 어, 그런 정책도 같이 섞어서 어, 하려고 해요. 혼합적으로. 그랬더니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했더니 어떤 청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오래 살아야 되니까 집을 좀 예쁘게 져주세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좋게 져주세요. 어? 그래서 약간 저는 그 청년주택도 좀 청년들이 좋아하게, 에, 그 설계도 그렇고 외부 모양도 그렇고 좀 업그레이드해서, 어, 이 업그레이드 하는데 평당 뭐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만 더 들여도 이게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지금 한 에스에이치공사가 짓는 게 평당 한 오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이거를 한 육백만 원 내지는 육백오십만 원 정도만 올려도 여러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집을 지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네, 네, 잠깐만요. 네,
요거
아니 제 얘기 끝나고 하셔야지.
아니 끝나고 아니 제가 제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겠다 그러는 거고요.
네. <laughs>
그러면 다 일 분씩만, 일 분 이내로만 네, 네.
어. 네, 네,
그래서 음?
시작.
예. <laughs> 그래서 저는 그렇게 토지 임대부 방식 플러스 지분 적립형으로 어, 이십, 삼십 대에게 에, 자기 집을 드리는 거.
네.
저는 그것이 좀, 어, 청년들에게 그래도 안정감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저도 그 서른 살 막 넘었을 때 그때 처음 집을 샀던 것 같아요. 저 수색에, 수색에 어, 그때 제가 산, 제가 산, 제가 산 집이 스물, 스무 평 조금 넘는 연립주택이었던 것 같은데 서른 살 넘었을 때 이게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얘기예요. 그러니까 엠비씨에 한 거의 한 십 년쯤 다녀서 근데 그때 이제 제가 처음으로 그 집을 한번 사보니까 어쨌든 심리적으로 뭔가 이렇게 맞는 안정감? 어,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청년들한테 그런 안정감을 좀 심어주는 시장, 그런 시장이 되고 싶어요. 네.
일, 일 분만 네.
<laughs>
네, 아 제가 일 분만 얘기 드리면은요, 여러분들 절대로 현혹되지 마십시오.
<laughs>
이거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지어지고 있는 역세권 임대주택에 가보십시오.
아이고.
아, 지금 반응 핫합니다.
퀄리티 기가 막힙니다.
아, 예.
아니요. 아니 얘기하시고요. 이렇게 현실을 모르면서 얘기하시지 마시고요. 이미 잘 지어지고 있고요. 모든 주택은 새로 지어지는 주택은 엄청나게 잘 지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공자가라는 거는 보통 자가를 가진다고 하는 거는 길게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산을 올리기 위해서 되게 자가를 사는 거예요. 공공자가는 그 이익을 그 사람이 하나도 못 받습니다. 그런데 왜 청년들이 자기 돈을 들어가서 거기에 하면서 거기에 쏟아 부어야 됩니까? 저는 그런, 그런 투자 방식을 다른 사람들은 민간에 가서 자기 자가를 해가지고 나중에 올라가면 자기 도, 재산이 되지만 공공자가는 그런 게
아, 그래.
할 말이 필요없어.
없는 거예요.
네, 일 분만. 네.
길게 살 수 있다라는 것만 좋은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현실을 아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에 현혹되시면 공공자가가 많아진다고 그래서 좋은 게 아닙니다. 공공자가는 일부 필요한 부분이 있겠으나 서울에서 지을 수 있는 지금 공공임대도 못 지어서 지금 어려운 부분에 공공자가라고 하는 전혀 시장이나 청년들한테도 도움이 되지 않는 걸 가지고 제가 뭐냐면 어저께 토론에서는 제가 이렇게 세게 얘기를 안 했어요.
요, 요, 요 토론회가 더 있으니까, 네, 저희 토론회가 더 있다고 들어서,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말 짧게,
테레비 토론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
네, 최근에 이제 그 호텔을 개조해가지고 청년들에게 에, 이것을 임대주택으로 바꾸는 것이 처음에 딱 공개됐을 때는 막 뭐 비난을 받았는데 실질적으로 청년들이 살아보니까 거기가 너무 좋더라.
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인기, 인기 장소로
그거 다 임대주택입니다.
네.
바뀌고 있잖아요. 그것처럼 저는 이 도심에 있는, 어, 도심에 있는 그 여러 가지 지금 이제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 문, 그러니까 잘 영업이 안 되고 있는 호텔을 개조하는 거.
또 낡은 호텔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그 낡은 호텔을 좀 리모델링 해가지고 개조를 해가지고, 어, 그것을 이제 그 임대로, 청년 임대로 하는 것. 이것도 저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박원순 시장이 쭉 매입 임대를 해오고 계신가요?
네, 그러면 못다한 토론은 다음 토론회 때 또 두 분이 나눠주시고, 이제 가장 질문이 많이 들어왔던 게 이 기후 위기에 대한 대응이었습니다. 그리고 청년 참여까지 삼, 사 라운드는 시간 관계상 한 번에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분이 이제 새로운 선수들로 교체 부탁드리고요. 네, 저 좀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그 백브리핑 시간 때문에 저희가 원래 세 시에 마감이 예정돼 있는데 오 분 정도만 좀 더 시간을 써서 네, 진행하겠습니다. 네, 삼 분씩 그리고 답변을 짧게 이번에는 좀 이렇게 요, 요약식으로 해주시길 부탁드리고 바로 네, 기후 변화에 대한 대응 이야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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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는 건가요?
네, 되고
네. 네, 반갑습니다. 어, 청년기후 긴급행동의 대표 오지혁이라고 하고요. 어, 사실 이제 제가 평소에 좀 정치인분들을 만날 때는 좀 앞에서 이제 피켓 시위하거나 약간 직접 행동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는데, 오늘은 이제 좀 차분하게 앉아서 이제 두 후보님과 이제 인류의 생존 자체를 위협하는 기후위기를 서울시장의 입장에서 어떻게 어, 극복할 수 있을지 좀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좀 기후는 좀 복잡하게 그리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주제인데요. 핵심적으로 기억할 것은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온실가스 배출량을 영으로 만들자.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에게 시간이 없다. 급격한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것들입니다. 이제 다행히도 어, 두 후보께서는 이제 탄소 중립을 계속 이제 내세우시기도 했는데 어, 그것들이 다른 이제 후보들과 차별화되는 지점이긴 하지만 아직은 정책이 조금 구체적이지 않고 슬로건이 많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일 분 도시가 그 예시라고 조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좀 에피타이저 질문으로 세-, 시작하고 싶은데, 어, 탄소 중립을 개-, 어, 그 공약으로 내세우고 계시는 두 후보께서 현재 서울시 온실가스 배출량을 알고 계신지 여쭙고 싶습니다.
알고 계신가요?
정확히 모릅니다.
박 후보님.
네.
음, 제가 대충은 아는데 또.
아, 네,
<laughs> 네.
모른다 그러세요.
네, 잘 모르, 네,
그게, 그게 좋아.
대략, 대략적으로, 예.
괜히 저쪽에서 또 걸려.
아,
네, 말씀해 주실래요?
<laughs>
저희가 이제 국가 온실가스 배출량이 약 칠억 톤이고 그 중에 약 오천만 톤으로, 예, 알려져 있습니다.
네.
어, 사실 근데 이제 이, 이 중에서 에너지가 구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건물 부문이 그 중에 한, 어, 사분의 삼을 차지하는데요. 그래서 건물의 파이가 아주 큰 것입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어, 두 후보, 두 후보께서는 지금 부동산 정책으로 아까도 이제 굉장히 열띤 토론을 벌이셨지만 공공개발이나 이제 규제 프리존 도입, 그리고 박영선 후보께서는 이제 삼십만 호의 주택 공급 등을 약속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개발 공약이, 어, 이렇게 많은 부동산 정책은 사실 대책이 없다면 탄소 중립이 실패하도록 만들 것입니다. 어, 이 모순을 해결하려면 이제 기존의 건물과 더불어 신규 건축물의 온실가스 제로화가 아주 필수적인데, 어, 건물 부분의 탈탄소를 위해서 어떤 대책을 준비하셨는지, 예, 여쭙고 싶습니다.
이번엔 박 후보님 먼저.
네.
네, 예.
제가 이제 그 나무 한 톤이 이산화탄소 삼 점 오 톤, 삼 점 육 톤을 흡수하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에 오천만 톤의 이산화탄소가 이제 배출이 되면, 이거 계산하면 이제 서울에 나무를 얼마만큼 심으면, 어, 이것을 우리가 제로로 만들 수 있는지는 계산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을 위해서 이제 제가 하고 있는 게 바로 이십일 분 도시 그리고 수직정원, 이거 두 가지예요. 이십일 분 도시는 교통량을 줄이자. 그래서 건강한 걷는 도시를 만들자. 제가 서울을 걷다를 이천십칠 년부터 쭉 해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이 목적이고, 이제 수직정원 도시 이거는, 어, 지금 이, 있는, 어, 기존의 빌딩을 리모델링 할 수도 있고, 어, 또 새로 짓는 건물에, 에, 옥상 정원을 만들던 아니면 이것을 수직 정원을 만들던 해서, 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녹지 비율을 사십 퍼센트까지 만들겠다는 게 제 공약이에요. 그래서 그린 서울 독립선언이라는 거를 제가 삼월 일일 날 했어요. 삼일절을 기념을 해서. 어, 그리고 이제 지금 바로 이 제 탄소는 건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맞습니다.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가 건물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칠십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를 쓸 수 있도록, 그리고 설계 자체를 어, 건축비는 좀 많이 들어가지만 예를 들면 유리를 삼중 구조를 만든다든가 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시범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강동구청, 또 둔천 도서관, 어, 이런 곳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 우리 집에도 태양 이 에너지가 있는데 이거 해보니까, 어, 집마다 조금 다르긴 하는데 뭐 우리 집은 산꼭대기에 있어서 그런지 절약이 많이 되더라고요. 전기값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태양 에너지, 태양의 도시를 계속 만드는 거죠. 제 이름이 영선입니다. 젊은 태양. 예? <laughs> 그래서 젊은 태양의 도시를 계속 만들어가면, 어, 이 탄소 배출을 시간이 없긴 하지만 이천오십 년까지, 어, 노력하면 우리가 가능할, 가능하고, 특히 이제 이십일 분 도시 서울의 궁극적인 목표는 탄소 중립으로 가자. 어? 이것이고요. 이 탄소 중립으로 가면 우리가, 어, 세계의 표준 도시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이 세계의 표준 도시를 가는데 두 가지, 어, 그 큰 축이 있는데 하나는 디지털이고 하나는 그린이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축을 앞으로 서울이, 에, 브랜드화해서 가면은 지난해 우리가 글로벌 혁신도시 일 위를 기록했잖아요. 그럼 글로벌 혁신도시 일 위를 기록한 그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디지털 인프라가 많이 깔려 있다는 게 점수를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플러스 그린을 합치게 되면, 어, 이것은, 어, 굉장히 우리가 서울의 도시 경쟁력을 갖추는 것이다라고 생각하고요. 아직까지 제가 공약으로는 발표를 안 했는데 이런 어떤 그 그린과 관련된 공약이 아마 앞으로 좀 더 나올 그런 예정입니다. 네.
이어서 김 후보님.
네, 별명을 얘기하시니까 제 별명은 김진 에너지입니다. <laughs> 에너지에 관련된 거는 에너지에 대해서는 뭐 확실하게 있습니다. 쓰는 거 줄이고 우리가 만들 수 있고, 이게 이제 독일에 우리가 좋아하는 프라이부르크에서 쭉 해왔던 건데, 프라이부르크는 이걸 하기 위해서 지금 한 사십 년째 같은 정책을 계속 쓰고 있거든요. 사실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그렇게까지 우리가 프라이부르크 정도로 어, 계속해서 유지 정책을 할 수 있는 대도시에서 이런 걸 한 데는 거의 없어요. 약간은 줄일 수가 있지만. 그래서 저는 여기서 제가 자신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뭐, 제, 저는 탄소 중립을 지향한다고 그랬지 그걸 만든다고 그래 본 적이 없습니다. 이런 점에서 얘기하면 어저께 텔레비에서 우리 토론하면서 이십일 분과 십 분 동네를 가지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십일 분 동네에는 근본적으로 에너지를 엄청나게 많이 쓰는 겁니다. 이걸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십 분 동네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십일 분 동네는 걸어 다닌다는 게 불가능한데요. 저는 저 박영선 후보님이 이십일 분 도시는 두 가지 딱 이슈가 있습니다. 대기업에 의한 어, 뭐, 그 다음에 교통도 여러 가지 교통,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해 가지고 다닐 수밖에, 걸을 수가 없는 도시가 이십일 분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근본적으로 에너지 사용을 엄청나게 많이 하는 걸 전제로 한다. 거기다가 구독 경제라는 얘기를 하시는데 구독 경제에서 나오는 거는 쓰레기밖에 없습니다. 쓰레기만 더 늘어납니다. 맨날 배달하고 뭐 해가지고 하는 게 다 쓰레기 늘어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일어나고 있는 지역에 여러 가지 의료 바이오 헬스라든가 어, 뭐 보건 의료센터라든가 이런 거는 의료 민영화, 의료 산업화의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분 도시라고 하는 거는 대기업 중심으로 돌아가면서 에너지 소비가 엄청나게 많아지는 도시를 말한다고 하는 걸 확실하게 아셔야 되고요. 십 분 동네라고 하는 거는 지난 십 년 동안 계속해서 추진해 온 거고, 사람들이 가장 쉽게 다닐 수 있는 십 분 동네가 되면 매일매일 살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구독을 할 필요가 없어요. 특히 일, 이인 가구, 저도 구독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만은 삼분의 일은 내버립니다. 일, 이인 가구 구독할 필요가 없어요. 편할 때 가끔은 있지만 필요할 때 가서 사서 먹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은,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저기 재택근무 많아지고 이러면은 사 먹는 게 많아질 것 같으죠. 그렇게 되면은 집에서 해 먹는 게 더 많아집니다. 규모가 작아질수록 역세권 중심이 되고 십 분 동네 중심이 될수록 사람들의 에너지 소비는 훨씬 더 줄어듭니다. 직접 해먹고 이러는 것들이 더 많아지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어, 근본적으로 팬시한 말로 뭐 탄소 중립 운운할 얘기가 아니다. 근본적인 우리의 인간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에너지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들을 생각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에너지를 만, 저는 그 나무를 수직정원 도시에 나무 심는 거 전혀, 전혀 믿지 않고요. 제가 저는 요번에 주차 다이어트, 도로 다이어트와 주차 다이어트를 했는데, 주차 다이어트를, 이런 데도 주차 다이어트를 하는 이유는 이겁니다. 왜 수직 저 고층에다가 나무를 올려놓습니까? 우리 길에다가 나무를 심어야 될 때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주차 다이어트 하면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도시는 주차를 저, 점점 점점 줄여야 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나무를 제대로 심어야 우리가 탄소 중립에 조금이라도 근접할 수 있지. 그래서 좀 상식적이고 원칙적이고 논리적이고 그리고 서, 사람의 삶과 자연을 이해하는 이게 바로 도시에 대한 근본적인 존중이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덧붙여 질문 짧게만 해주시고 일 분 정도씩만 또 다, 다른 의견이 있으실 것 같아서 각자 요 질문에 맞게 짧게만 답변해 주시고 또 박 후보님이 다른 일정이 있으셔서 요걸 빨리 진행을 할게요.
네, 어, 앞서서 이제 영선님과 이제 그 에너지님의 이제 토론 잘 들었습니다.
김진 에너지.
어, 네, 김진 에너지님의 네, 토론 잘 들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그 더, 이제 여기에 대한 코멘트를 살짝 덧붙이자면 사실, 어, 특히 이제 박영선 후보님께서는 이제, 어, 그런 에너지에 관한 얘기를 하셨지만 실제로, 어, 여러 가지 지금 존재하는 규제들이나, 어, 아니면 인식 개선을 위해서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를 위해서 서울시가 어떤 정책을 펼칠 것인지 그런 것들은 이제 공약에서 찾아보기가 되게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그게 사실 이 모든 정책의 핵심이거든요. 그냥 전력 자립을 이루겠다 아니면 에너지 백 퍼센트를 이루겠다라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고, 네, 그거는 꼭 앞으로 네, 참고를 해서, 어, 어, 공약들로, 네, 탄탄한 공약들로 나오면 좋겠습니다.
음, 그거, 음, 네.
혹시 뭐 짧게 좀
네, 됐습니다.
예, 예.
네.
네.
지금 그게 질문해 주셔서 답변하는데 서울시가 짓는 건물은 앞으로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가 될 수 있도록 어, 서울시에서부터 먼저 그렇게 시작을 하면 어, 그것이 하나의 마중물이 돼서 어, 서울의 전역으로 이것이 퍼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 대표적인 건물로 제가 강동에 있는 둔촌 도서관을 가봤어요. 어, 그런데 거기가 도서관이 거의 한 사 층 건물인데 어, 한 달에 그 전기값이 추운 겨울에도 백만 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태양에너지를 쓰고 그다음에 유리를 삼중 구조로 이렇게 설계를 하고 그 안에서 이제 그 공기가 순환되도록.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그 서울시의 어떤 그 확실한 의지 표현, 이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 일단 또 시간 관계상 제가 그 질문 들어온 거는 그냥 요청 요구로, 네, 그러니까 답변이 아니라 이제 그 요구 사항으로 말씀드리면 탄소 중립은 지향해야 될 가치가 아니라 달성해야 될 목표로 인식해 주시면 좋겠고, 서울시 예산이 절반으로 그린 뉴딜 예산이 깎였다고 합니다.
아, 이거 또 있어요? <laughs> 또 있어요?
이런 부분 꼭 챙겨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수직 정원뿐만 아니라 수평 정원도 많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네, 저희 청년 참여와 관련된 요거는 요구겠죠?
또 있어요?
네, 요구로서 네, 명확한 요구가 있는 것 같아서 말씀해 주시죠.
요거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네.
네, 어, 저는 두 가지 명확한 요구가 있고 요거에 대해서 <laughs> 후보님들의 답변을 받는 것을 네, 목표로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앞서 박영선 후보님께서 이야기해 주셨지만 저희는 시정참여기구인 서울청년정책네트워크라는 이제 기구를 이천십삼 년부터 운영 중이고요. 이천십구 년부터는 청년 자율예산제라고 해서 시민들이 약 오백억 원 내외 예산 편성에 참여해서 말씀하셨듯이 되게 다양한 정책들을 좀 제안하는 플랫폼들을, 아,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것에 대해서 시장이 되신다면 계속 이제 운영, 운영해 주실 이제 의지가 있으신지 요것이 한 가지 궁금하고요.
네, 그거 하나만 하시면 우리 동시에 yes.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아, 네. 그럼 일단 동시에 네, yes 한번 해주세요.
동시에 yes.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아, 네. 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서울시의 청년 인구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나요, 혹시?
삼십구 세 이하로?
네.
삼십구 세 이하면은 모르겠는데. 네, 정확히.
아, 네. 저희가 네, 이공삼공 청년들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서울시의 그 위원회에 참여하고 있는 청년들이 한 오 퍼센트, 그 청년 전체 비율 중에 청년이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요거를 서울시에서 이천십팔 년에 십오 퍼센트까지 늘려주겠다 했는데 되게 지지부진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꼭 시장님이 되신다면 이 부분도 해, 해주실 수 있을지.
그거는 trying.
그럼 네. 그러니까요. 요거를 마지막으로 좀 참여를 어떻게 활성화해 주실지에 대한 의지와 그거에 더불어서 시간이 다 됐으니
네.
아니, 아니, 제,
네.
마무리 발언을 한 번씩 해주시면 네.
아니, 제가, 제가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은 저희가 여성 할당도 해보고 많이 했잖아요. 현실적으로 좀 안 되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뭐 분야나 그래서. 그 저는 이제 제너럴한 부분에 의견을 만드는 시민위원회나 이런 데는 지금 말씀하시는 거 십오 퍼센트 이런 걸 분명히 열심히 노력을 하겠는데 약간 전문 분야나 위원회 가면은 그걸 또 맞추기가 힘들 때가 꽤 있어서 그래서 trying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네, 네.
김진애 의원님이 굉장히 유연해지셨어요.
네.
저, 저를 만난 다음에 저렇게 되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왜? trying으로 한다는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저는 청년분들 말할 권리도 중요하지만 들려질, 청년의 목소리를 들려질 권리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 청년 정책 네트워크가 이제 서울 시내 스물다섯 군데의 지방 그 자치구 네트워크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한 두 군데가 아직 안 만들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좀 빨리 만드시라. 아, 제가 그렇게, 에, 이제 좀 말씀드릴 계획이고, 어, 그리고 어, 저는 어쨌든 어, 오늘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청년분들이 무엇에 가장 힘들어하는지를 알게 되는 아주 참 좋은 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난번에 이월 팔일 날도 참 좋았고 어, 오늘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울의 그 소위 말하는 어른들이 청년에 대해서 좀 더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 여성 시장이 되면 아마도 저는 이 청년 문제에 관해서 좀 더 더 다른 각도로 어, 접근할 수 있지 않나. 그러니까 청년 문제를 보는 시선을 좀 확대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걸 확대하면 그 여성 시장이 왜 필요한지도 어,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마무리 발언하면은요. 어, 저는 뭐 어저께 토론에도 나왔지만 저는 뭐 여성시장이라고 하는 걸 꼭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첫 여성 대통령이 별로 그렇게 신통치가 않았기 때문에 어, 여성이라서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사실은 이렇게도 생각을 해요. 청년 마인드를 가진 시장이 필요하다. 근데 저는 제가 아마 이번에 나온, 어, 지금 네 명의 남은 후보들 중에서는 제가 나이가 그, 가장 많은데 저의 에너지 레벨은 가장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 유일한 뉴페이스고요. 그리고 저는 가장 청년 마인드를 계속해서 가지려고 노력하고 하여튼 꼰대라고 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해서 저는 지금 이렇게 청년분들의 이런 저 에너지가, 어, 여러 가지 뭐 조금 조그만 이슈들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어, 이런 에너지가 청년 정신을 지향하는 그런 사회가 될 수 있고 그런 서울시가 될 수 있도록, 어, 좀 이렇게 깨우쳐주는 그런 역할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저희가 문제를 해결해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희를 요청을 하고 저희가 그걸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고 이렇게 하는 부분에 더 적극적인, 어, 행동으로 나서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그 청년들 앞으로도 더 주체적으로 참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고, 그래도, 어, 끝내기 전에 그 우리 저 불평등 부분은 만족도가 매우 높았어요. 백 퍼센트 다 좋아하셨는데 성평등과 기후위기는 구체적인 정책이 부족하다.
네.
특히 이제 권력형 성폭력을 어떻게 막을지 혹은 기후 백, 어, 영 퍼센트를 영을 만들기 위해 구체적인 정책이 부족하다라는 피드백을 또 바로바로 남겨주셨습니다. 이 부분 꼭 인지해 주시고 앞으로도 청년들과 함께 청정넷에서도 만났으면 네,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조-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이거 가져가시는 거죠?
네, 네, 챙겨가셔도 돼요.
네, 네. 이거 가져가죠.
네.
이거 가져가죠. 네, 가져가고.
네.
네, 네. 네, 네.
청년주거 상담센터.
알아요. 저 그래서, 그래서 이걸 다 하는 거예요.
아, 예, 잘 가져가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네, 네.
사진 어떻게 찍을까요? 여기 안에서 찍.
네, 네. 여기 안에서, 안에서 찍, 앞에서 찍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여기서? 여기 너무 떨어져 있어서.
이거 뒤에가 하나도 안 나오는데 괜찮나?
뒤에가 안 나와서.
그래요?
그냥 여기가 안, 앉고 쓰고 뭐 이런 네네.
어, 앉아? 앉는 건, 앉는 건 벌써 찍었을 텐데.
앉고 쓰고 이게 더 자연스럽지 않나요?
어.
그냥 다 들어오시죠.
앉는 거는, 네, 네.
다 들어가 들어가시죠.
네. 조금만 더 밀어보세요.
아이고, 자, 요거, 요거.
네. 네, 오세요. 네, 네, 빨리 오세요, 노랑머리. <laughs> 저쪽으로 좀 오시죠. 이쪽에 오세요. 저쪽, 이쪽에 오세요. 아니, 아니, 그냥 이렇게 서서. 네. 네.
네, 촬영하겠습니다.
네. 자, 또 뭐 해? 이런 것도 해요?
네,
파이팅! <laughs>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